지금 여기서부터 한 몇 개는 요새 잘 나오는 문제인데 잘 봐. 뭘 좋아하냐면 특정 접속사랑 부사가 세트로 같이 다녀. 알겠죠? 한 번 더 뭐랑 뭐랑? 특정 접속사랑 부사가 세트로 같이 다니기 때문에 이거 있으면 이거 찍고 이거 있으면 이거 찍고. 왜? 말이 어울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파트 오는 어차피 한 문장이니까. 알겠죠? 어울리는 그 뭔데요? 뉘앙스를 지닌 가, 그걸 같이 내는 거라. 알겠죠? 많이 나오거든? 제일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생긴 애가 있다. 읽어볼래요? Unless. 따라왔어요? Unless 우리 지문에 있죠. 뜻은 뭐뭐 하지 않는다면. 얘의 짝지로 항상 붙는 애가 있어. 답은 otherwise. 자, 이렇게 외워야 되는데 다시 두 개 읽어볼래요? Unless, otherwise. 한 번 더. Unless, otherwise. 뜻은 뜻은 달리 뭐뭐 하지 않는다면. 달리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지금처럼 앞에 unless가 있고 부사 어휘가 나오건 이런 건 되게 어려운 부사거든. 근데 답만 보여야 돼. 아니면 otherwise를 보여주고 앞에 연결어 접속사 어휘가 나오건 간에 두 개는 짝지니까 같이 찍는 거다. 다시 한 번 더 한국말로 뜻이 뭐라고요? 달리 뭐뭐 하지 않는다면. 영어로 뭐라고? Unless otherwise. 그래서 지금 우리 사 번 문제도 힌트는 누군데? Unless. 답은 바로 누구예요? Otherwise. 나오면 바로 찍으세요. 됐죠? 그래서 답은 뭐다? B. 혹시 집 가서 전문장 해석 궁금하면 하다 안 되면 물어봐래. 오늘은 전문장 해석하면 느려서 안 돼. 알겠죠? 끝.